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비디오에서는 블록체인 공간에서 가장 흥미로운 프로젝트 중 하나에 대해 논의할 것입니다. 큰 이누 양 미스 비기 이누에는 많은 기능이 있으며 NFT, airdrop, 거래, swap 등을 포함한 많은 기능을 사용하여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미스 피기는 현재 사전 판매 단계에 있으며 핑크 판매 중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사전 판매가 끝나면 유리한 가격으로 판매하거나 장기적으로 보유하도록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투자는 매우 독특한 기능으로 인해 매우 짧은 기간에 1000%의 놀라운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체 없이 시작하겠습니다. 재정적 권한을 추구하는 여성과 투자자를 위한 완벽한 생태계를 위해 독점적으로 설계된 혁신적인 플랫폼인 피기 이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혁신적인 지갑은 완벽한 기능과 놀라운 수입 잠재력을 결합한 광범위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피기 양을 구별하는 요소를 살펴보겠습니다. 여성을 위한 지갑. 피기 선생님은 금융계에서 여성의 독특한 요구와 열망을 이해합니다. 지갑은 여성을 위해 특별히 맞춤화되어 접근성 및 편의성을 우선시하는 사용자 친화적 인터페이스와 직관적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NFT marketplace. 통합 시장을 통해 대체할 수 없는 토큰, NFTs의 흥미로운 세계에 참여하십시오. 블록체인 기술의 힘을 활용하여 새로운 투자 기회와 창의적인 벤처를 잠금 해제하는 고유한 디지털 자산, artwork, 수집품 등을 구매 및 판매합니다. Airdrop 참여. 참여를 실질적인 수입으로 전환할 준비를 하십시오. 독점적인 airdrop에 참여함으로써 수백만 달러 상당의 토큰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투자에 대한 상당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유리한 길을 제공합니다. 제휴 마케팅. 미스 피기의 제휴 마케팅 프로그램을 통해 수익 잠재력을 극대화하십시오. 제휴사가 되면 서비스를 홍보하고 새로운 사용자를 유치하여 플랫폼을 활용하여 커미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흥미로운 기회를 통해 플랫폼의 이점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함으로써 돈을 벌 수 있습니다. 투자자를 위한 완벽한 생태계. 미스 피기는 투자의 모든 측면을 충족시키는 포괄적인 생태계를 제공합니다. 지갑 자체에서 NFT marketplace, airdrop 및 제휴 마케팅에 이르기까지 당사의 플랫폼은 전체적인 접근 방식을 제공합니다. 금융 세계에서 번창하는 데 필요한 모든 도구와 기회를 보장합니다.
프로젝트에 투자하고 싶다면 이미 많은 비디오에서 언급했듯이 토큰에 대해 논의해봅시다. 토큰과 로드맵을 확인해야 합니다. 따라서 그들의 토큰을 탐구합시다. 그 상징은 PIGGY입니다. 이 토큰의 총 공급량은 420.000.000.000입니다. 구매 수수료는 10%입니다. 2% 화상입니다. 4%가 마케팅에 참여할 것입니다. 다른 보상에 대해 4%가 정산됩니다. 판매 수수료는 10%입니다. 퍼센트. 이제 프로젝트 품질과 로드맵에 대해 논의하겠습니다. 프로젝트 품질에는 다음이 포함됩니다. 암호화 지갑, 고수익, airdrop, swap, 거래 시스템, staking pool, 로드맵 기본. 이제 그들은 1단계를 거의 완료했습니다. 1단계 주로 다음과 같은 사항에 중점을 둡니다. 아이디어로 시작한 다음 기관 웹사이트 작업을 시작하십시오. 대시보드, swap 및 복권 dApp. 이제 그들은 핑세일 fair launch에 살고 있습니다. 마케팅 캠페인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관련성이 높은 유명인들과 파트너십을 하고 있습니다. 그 후 팬케이크스와프에서 시작됩니다. 5,000명의 점보 멤버를 대상으로 한 1단계의 끝. 이 단계에서는 코인마켓캡 listing에서 점심을 먹습니다. 그것은 엉뚱한 소식에 대한 낙관적인 소식입니다. 가격을 나열하면 달에 갈 것입니다. 이 단계에서 그들은 2,000개의 토큰 holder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Staking pool launching도 추가했습니다. 얼마 후 다른 거래소 인비트미터아우트 익스체인지에 상장됩니다. 보상 분배 시스템도 시작됩니다. 프로젝트 파트너십, airdrops 및 기타 목록도 파이프라인에 있습니다. 3단계에서는 코인타이거에서도 점심을 먹습니다. 3단계에서는 10,000개의 토큰 holder와 15,000개의 텔레그램 멤버를 대상으로 합니다. 그 후 화상 이벤트도 시작되었습니다. 경품 및 영향력 인식 파트너십도 파이프라인에 있습니다. 이 플랫폼의 모든 파트너는 다음과 같습니다. 파트너를 통해 프로젝트가 얼마나 강력한지 분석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을 위해 최신 업데이트를 위해 점보 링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업로드 한 모든 최신 업데이트가 표시됩니다.
이제 presale에서 토큰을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전 판매는 하루 안에 종료되므로 이 기회를 얻는 데 시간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비디오를 본 후에는 가능한 빨리 구입해야 합니다. 우선 토큰 공급량과 초기 시가, 총액 및 soft cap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전 판매가 끝나는 시간을 알고 있습니다. 구입하려면 지갑 연결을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 후에는 지갑을 더 사용할 수 있는 많은 옵션이 있습니다. 메타마스크를 겪고 있습니다. 그것을 선택하면 지갑과 연결하는 프로세스가 시작됩니다. 암호를 제공하면 지갑이 연결됩니다. 이제 투자 금액을 입력해야 합니다. 간단히 입력하십시오. 확인 옵션을 클릭한 후 당신은 그들의 토큰을 성공적으로 구입할 것입니다. 토큰을 구매하는 모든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모두 잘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이스프기 토큰에 대한 짧은 소개입니다. 이 프로젝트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기를